확실하게 내 스탠스를 밝혔어. 지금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얘기를 해줄게. 저는 죽은 고인들을 팔아가지고 자신의 정치적인 이득과 금전적인 이득을 위해서 이용하려고 하는 민변과 민주당과 자식새끼 목숨 팔아가지고 한몫 챙겨보려고 하는 그런 유가족이 있다면 그렇게 살지 마세요. 사람 새끼 아니라고. 됐지? 캡처 따! 캡처 따서 보내. 캡처 따! 땄지? 보내! 자식새끼 목숨 팔아보려는 유가족이 있으면 고소하라 그래. 그걸 나를 고소하는 것 자체가 <laughs> 자식새끼 목숨 팔아서 장사하려고 했다는 그거 아닐까? 어디 그 한번 고소를 해보라 그래. 뭐 허위사실 유포인지 사실 유포인지.